축복의 통로들. 의의 말씀은 율법. 십일조 도둑질하지 말라, 성전건축하라, 주의종을 몸과 물질로 잘 섬겨라, 교회봉사해라, 전도해라. 다 율법의 가르침이다. 다 나를 위한 말씀이다. 축복의 통로들이고 천국 가는 길이다. 아멘. 그렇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은 율법이고 의의 말씀의 명령이다. 이렇게 살면 내가 행복해지고 내가 만족하고 내가 건강해지고 내가 형통해진다. 하나님께서 뒤를 봐주시기 때문이다. 창조의 목적, 인생의 목적, 사는 이유, 사람의 본분을 아는 사람, 천국을 가기 위해 사는 사람, 좁은 길을 선택해서 가는 사람, 삶의 정확한 목표를 가진 자는 정말 행복한 사람이다. 요한계시록 강의를 들으면서 세상에서 일어난 징조들이 너무 믿어진다. 세상에 눈을 돌리지 않게 된다. 호색, 탐심, 자기 영광으로 인해 내 영혼이 점과 흠으로 더럽혀진다. 우상숭배, 간음, 말씀시험, 원망불평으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옥 간 것처럼 지금도 예수 믿는다고 하는 자들 다수가 지옥의 길로 향하고 있다. 나는 이 길에서 벗어나자. 넓은 길에서 벗어나서 좁은 길을 선택하자. 요즘 삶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게 되는 것 같다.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삶이 최고다. 어떤 모임을 통해, 어떤 만남들을 통해, 어떤 사건들을 통해 나는 볼 수 있게 된다. 말씀에서 어긋난 행동은 고치면 된다. 말씀에 맞는 행동은 감사하면 된다. 좋은 일, 나쁜 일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이 있다. 참 감사하다. 하루 이십사 시간이 공부하는 시간이고 감사하며 누리는 시간이다. 기름 준비하는 삶이 기쁘다. 달란트를 남기고 양이 되는 삶이 너무 기쁘다. 고난을 채운다는 말, 마음이 들면 영혼이 붕 뜨는 것 같다. 기쁜 마음을 주신다. 어, 기뻐서 어쩔 줄을 모르겠다. 교회를 위해, 주의 종을 위해, 성도들을 위해 이런 기회를 나에게 주시다니. 섬기는 자가 복이 있다. 희생하는 자가 복이 있다. 사랑하는 자가 행복하다. 이 비밀, 드러난 비밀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께 더 잘하기로 다짐한다. 감사한 아침이다. 아멘.